봉제 인형들 보통 많이 요즘 많잖아요.
네. 네, 많죠.
예, 그럼 봉제 인형을 아이들에게 이렇게 줘도 되는 건지, 뭐 입에 빨기도 막 하고 그럴 텐데.
네, 네.
예.
사실은 이제 봉제 인형 같은 경우는 아기가 물고 빨고 할 때는 최대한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이유가 목화솜이나 면솜 종류는 우리 체내에 쌓이지가 않아요.
네.
근데 폴리솜, 폴리실들은 체내에 쌓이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체내에 쌓였다가 뭐 썩기도 하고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봉제 인형은 아기들이 좀 빨지 않는 구강 시기를 좀 벗어나는 시기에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우리 어머님들 지금 출석 저희는 다른 산모교실하고 틀려서요. 저희는 사실 출석 뭐 이렇게 시간 정해놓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. 뭐 저희 쪽에 지금 방송 참여하신 분들, 출석 체크하신 분들 제가 다 경품권 다 만들어 드릴 거고요. 마지막 경품 추첨 시간에 제가 추첨을 할 겁니다. 근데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돼요. 지금 들으셨다고 해서 뭐, 아, 나 경품권, 근데 저희가 경품권을 다 작성해서 넣었어요. 내 이름은 없을까? 뭐 이런 거 <laughs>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출석하시면 다 돼 있어요. 신청하신 분들 리스트가 저희 미리 받아서 다 이렇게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. 자, 봉제 인형에 대해서 좀 조금 전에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러면 요즘 이제 인형 자체가 이렇게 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?
네네네.
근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그 입으로 물고 뜯고 했을 때 그 나쁜 성분이 입으로 들어갔을 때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건 실이, 아,
네. 이제 실 자체가 예, 화학 그 솜이 화학솜을 넣어놓은 봉제 인형들도 있거든요. 근데 천을 뚫고 그 화학솜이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.
네네네.
그래서 목화솜을 넣어놓은 인형도 있거든요.
목화솜, 네네네.
네네. 그런 경우는 이제 큰 문제가 없겠지만 폴리솜을 넣어놓은 봉제 인형들은 조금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, 아무래도 이제 그 나이론이라고 그러죠? 폴리스텐이.
네네네네.
아, 그게 별로 좋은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,
네, 그거는 배출을 할 수가 없어요.
그렇군요.
네, 애기들은.
여기 지금 그 애착 인형도 늦게 줘야 하나요? 뭐 이런 또,
네, 그러니까 소재를 한번 보시고요. 충전재가 폴리솜일 경우에는 조금 자제를 해주시고요. 엄마가 손으로 꼼꼼히 당겨보셔서 털이 안 빠지고 그럴 경우에는 줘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제 털이 쑥쑥 빠지는 그런 인형들은 주면은 좀 큰일 나겠죠.
그렇죠.
네.
네네네. 요즘에 이제 그런 인형들이 나오나요? 다 워낙 잘 만들어서 이제,
네, 근데 이제 개 중에 <laughs> 저희가 예측하지 못한 것들도 있습니다.
그럴 수 있겠네요.
네.
그래요. 그렇게 이제 좋은 제품들을 엄마들이 이제 내 아이만큼은 좋은 제품, 좋은 거 이렇게 사두고 싶은 그 마음이겠죠. 다들 이제, 네.
네, 네.
좋은 회사, 유명한 회사들.
네.
네네.
네.